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나2입니다.
아이, 진짜!
<laughs>
빨리 해.
안녕하세요, 이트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 이름이,
너요.
아이, 그 맨날 장난쳐.
자, 얼음, 유리깨기, 유리깨기, 얼음이란다. <laughs> 유리깨기.
<laughs> 유리깨리라고, 유리깨리래, 유리깨기라고,
치면 나와요. 스토어에. 시작!
시작, 누구 먼저?
니 임마. 네.
<laughs> 싫은가, 네.
<laughs> 이렇게 화면을 클릭해가지고 저 보석을 깨면은 볼을 얻게 되고.
살짝. 크리스탈 아니야?
아, 그러네? 크리스탈이 보석이야! 자, 크리스탈을 깨면 되고요. 자, 저 볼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 하나를 깨는 동안 저 볼이 연계가 되면은 바로 뒤지고요.
위에 있답니다.
위에도 있어? 아, 그렇구나.
여기 위에.
<laughs> 그 소리구나. 자, 저거 버튼 눌러야지. 왜 손가락 두 개로도 플레이 가능하고요. 리나님의 최고 기록은 4라운드. 저는 거의 5라운드예요.
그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뺑글뺑글 돌아가는 것까지. 거기서 좀 넘어서 막 오른쪽 클릭하고
배고프다.
다 피하고
자, 저 장애물에 부딪힐 시 마이너스 10 볼이 깎이게 되고.
이거 다. 자, 훗. 이게 아니야? 응.
시간 잘 봐야 돼. <laughs>
<laughs>
저거 멀티볼이라고 해야지.
아니야.
야, 그렇게 하면 볼 낭비야, 임마. 자, 어쨌든 <laughs> 뭐하냐.
오, 오, 진짜.
멀티볼이라고 가고요. 조금 더 라운드가 올라갈 시 더 난이도 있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쵸?
네, 1.
이걸 저장됩니다라고 써있는데 저장되지 않아요.
<laughs> 오.
원래 뭐 이어달리기 그런 걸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딴 거 없음. <laughs> 그딴 거 없어?
아, 나 왜 아래 거 깨지? 저장됨이 무슨 뜻인지 알아?
나도. 스테이지가 열린다고.
아, 나 왜 자꾸 아래 거 깨지? 볼만 남겼네. 왜 이렇게 돼?
어머나. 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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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나. 야, 그거 누르지 마. 부딪힐 때 놀라서. 2분이야.
2분.
<laughs> 됐어. 봤어.
아, 아, 느려.
야, 너무 많이 쓰지 마.
아니, 자꾸 안, 너무, 너무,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넘어가.
느리는 것 같아서.
클릭해.
클릭해.
오.
자, 지금은 리나님의 플레이 상황입니다.
어, 어.
응, 밥. <laughs>
이씨.
오늘 저의 컨디션 상태가 완전히 정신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laughs> 그쵸?
아.
오늘 아이 미어. <laughs> 응, 지나가.
뚜뚜뚜뚜.
이제 실력이 좀 늘었네요. 저번에 개판이었는데.
뭐야, 좀 처음으로 했었잖아.
나 처음으로 했을 때 2라운드 갔어, 나도.
아이씨. 두 번 하려는데 뒤에 거야. 안 보여.
<laughs> 정신 나간 사람과 함께하는. <laughs> 리나 유튜브.
나 정신 나갔어? 아!
아니, 나. <laughs>
정신 나간 사람과 함께하는 일.
나. 네 유튜브잖아.
뭐, 렉 걸리는 것 같은.
아니야.
여기서는 뭘. 이상해. 이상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야, 근데 왜 소리 안 켜졌냐? 야, 소리 왜 깬 거 아니야? 야, 이 소리 얼마나 좋은데 그게 그거 아니야? 원래 소리 켜고 아니야?
아까 전에 할 때 피할까 봐.
이제 그만 뛰어.
놀랐잖아.
바뀌어 쓰고 바꿔 쓰고 나눠 쓰고 다시 쓰고. <laughs>
이거 두 개 있었지.
아바나바.
이상한 사람 있어요, 여기.
<laughs> 정신병원 가야 돼, 이 정도면. <laughs>
뭐야, 저 사람.
아, 왜 이렇게 오늘 정신이 나왔지?
원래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나 봐. 야, 나빠는데, 씨.
어, 그런가 봐래, 그런가 봐.
<laughs> 그런 경화가 아니지, 동생한테.
동생?
야, 나보다 어리잖아! 잘났다.
빨라, 빨라. <laughs> 맨날 정신 나갔다고 한 사람이 누군데?
너 오늘만 나왔어!
예전에는 나갔다 했으면서.
저 게임에서 미쳤어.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laughs>
괜찮아. 이미 했는데 뭐.
그러면 그것 때문에 10대인가?
에이씨.
에이스레인 정말. 아, 리나가 에이스예요.
아까 전에 밑에 있으면서.
나도 원래 그런 놈이야. <laughs> 하울링 하지 마, 임마.
하울링?
응.
하울링이 뭐야?
강아지들이 짖는 걸 하울링이라고 해. <laughs> 너 개라는 소리야, 임마.
나 개 아니야. 님이 개 아니야?
나 개꽝이네.
맞잖아.
아니야, 나 개과 아니구나. 고양이과야.
늑대라며!
아니, 그거는 다른 캐릭터야. 나 캐릭터 두 갠데. 유튜브 캐릭터는 고양이야.
뭔 소리야?
나 캐릭터가 두 개라고. 그 하얀 애 우리가 아는 그 늑대 캐릭터는 내 유튜브 캐릭터가 아니고 그냥 그림 그릴 때 자주 쓰는 캐릭터고, 유튜브 캐릭터는 이거 파란색 하늘색 머리 고양이라고. 냥냥냥.
싫어, 쓰기 싫어. 124.
오.
게임할 때 완전 진지.
<laughs> 야, 이거 35님 유튜브에서 한번 출처 남겨야지.
<laughs> 삼겹살?
35님 유튜브에서 삼겹살, 나라라 삼겹살 치즈가 나옵니다.
어? 무슨 유튜브?
35님.
35?
15. 15 말고 임마.
35?
19. 15, 35. 그림 그리는 사람. 갑자기 라라라 이거 하면 슬퍼.
여기서 볼을 많이 쓰는 거야.
그래? 난 되게 잘 치는데?
여기서 한 번 빼고는 안 된다고.
이 위에를 쳐야 돼.
네!
조금 위에를 쳐봐.
아, 그러네? 그럼 여기 안 돼.
그래도 되는데. 나 이게 제일 어렵던데, 저.
그니까 저거, 아니, 딱 가는데 딱 아래로 내려와서 10을 했어.
움직이는 거. 이거 알려줄게.
아니잖아.
아니, 아, 바보야. 이따가 알려줄게. 가까이 갔을 때 한번 쳐. 가까이 갔을 때 쳐봐. 되잖아!
그건 앞에잖아.
나도 원래 그렇게 했는데, 또 가까이 갔을 때. 되잖아.
앞에잖아. 안 돼.
그럼 네가 못하는 거야, 임마. 내가 해봐? 이따 해볼게.
8. 이거 뺑글뺑글.
야, 9분이야. 나 플레이 못하겠다.
뺑글뺑글.
나중에 보시기 저의 플레이는. <laughs> 오늘은 리나의 플레이만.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우! 때려쳐!
너무. 나도 비웃을 거야.
때리려고 했어, 얘.
나도 비웃을 거야.
비웃은 거 아니야.
헤.
에이! 노래 부르는 거야.
이거 느린 거야. 이거에서 좀 잘 들어.
아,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어, 뭐야. 이게 좀 어려워.
에헤.
아, 하지 마. 기분 나빠.
<laughs>
딱 어려울 때 하면, 딱 어려울 때 하면 조금 해야 된다니까?
기분 나쁘라고 하는 거야. 그거 안 해도 된다니까? 안 해. 나 항상 안 했는데?
미친놈네?
나 안 죽었는데?
나 죽으면 언니 책임이야.
미안해.
<laughs>
해봐! 내 책임질게, 내가.
진짜?
그럼 내가 죽어야 되는 거야? 그런 거야? 이 진짜 안 맞아. 나 해봤어. 해봐, 한번. 나를 믿어. 그건 맞고. 야, 이건 맞고. 안 맞는다니까? 해봐, 한번.
싫어.
내 양심에 손을 얹지. 내가 진짜 죽을게. <laughs> 아, 끝났어.
4다. 아니, 4에 엄청 어려운데?
나 할 때마다 항상 안 죽었는데. 아짜.
나 여기서 잘 못 먹겠어. 여기! 이런 거를 잘 못 먹.
먹지 말아야 돼, 그거 거의. 먹으려고 노린 뒤.
나 여기 써야겠다. 이거. 아, 이거 못 써.
그랬어. <laughs> 걔네.
아, 이거 안 써져.
저 빨리 깨버려. 야, 그냥 지나갔어, 방금.
아!
뭐냐?
느리게. <laughs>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자, 별로 남지 않아가지고 이거를 써야겠어. 안 돼! 잘못했어. 아, 하지 말라고.
나 이따 그럼 놀아줘.
여기서 죽으면 끝이다.
나 놀아줘. 야. 때려쳐.
자, 안녕.
야!
2편에서 만나요.
어, 알았어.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쓰기.
그럼 안녕, 2편에서 만나요.
아! 정신 나간 놈.